다윗이 물맷돌을 던지자 거대한 블레셋 장군 골리앗이 이마가 끼어져 죽고 말았습니다. 믿겨지지 않는 기적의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이겠습니까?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려고 할 때 다윗의 형이 다윗을 만류했습니다. 야단까지 쳤습니다. 큰형 엘리압이 다윗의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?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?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. 마음이 많이 다급했던 왕 사울까지 다윗을 만류했습니다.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. 사랑하는 조국이 모욕당하는 것을 그냥 보고 있었을 수만은 없었던 다윗. 더욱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모독당하는 것을 참을 수 없었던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. 다윗은 그 골리앗을 도저히 그냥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. 다윗에게 계산되지 않는 용기가 있었습니다.